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1절로 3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하나님께 사랑받은 선진들은 하나같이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마치 보이는 것처럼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 것을 현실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나에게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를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을 통해 바라보고 아직 손에 잡히지 않은 것들을 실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선진들은 이 증거를 얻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세계를 말씀으로 지으셨으며 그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이 믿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의 기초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아직 자식이 없을 때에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게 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그 당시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였고 사라는 90세였습니다. 누가 보아도 아이를 낳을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고 없는 자녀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결국 그가 바라보고 믿은 그대로 하늘의 별과 무수한 모래와 같이 아브라함의 자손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지금껏 내 힘으로만 살려고 애쓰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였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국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부족하고 연약한 인간의 경험과 생각을 버리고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말을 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다 되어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매일 하나님과 동행했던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